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게이머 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급등과 급락은 언제든 열려 있으며, 이러한 현 장세는 미국 금리 인하와 미국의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편 게이머 코인은 본격적인 추세 전환에 나서며 저점 탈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당분간은 변동성 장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강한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물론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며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은 다양한 이슈와 패턴으로 보아 다가오는 십일월이 비트코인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제 현 시세를 간단히 살펴보자면 보시는 것처럼 약 일주일간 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을 일부 받고는 있는데요. 보신 것처럼 추세 전환봉이 나온 이후 어느 정도 버텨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추세를 전반적으로 이끌어줄 경우에는 반등과 함께 다시 한번 직전 고점 라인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어느 라인에서 지지를 받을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였던 게이머 코인입니다. 어느 정도는 바닥을 확실하게 다져주는 흐름이 나왔고요. 저점이 어딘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바닥권에서 횡보를 해온 만큼 강한 모멘텀이 지금 나온 건데요. 직전 고점 라인에서 맞고 밀리고는 있으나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육십오 케이 안착과 함께 추가 상승을 노리게 될 경우에는 게이머코인 역시 이 라인 위에 안착과 함께 다시 한번 직전 고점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좀 더 구간을 좀 짧게 보겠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입니다. 이 매물대 위에 안착만 해주면 되겠는데요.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한 번 더 밀렸다가 이 라인 상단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받을 가능성은 있으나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느 정도 받쳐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다시 한번 반등해주면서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고점 요 라인이죠. 이 라인까지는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주는 모멘텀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으로 이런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조금 더 관망하시면서 이 라인 위에 안착 여부 확인하시며 추가 진입 타점 잡아주시면 되겠, 되시겠고요. 반드시 이 라인 하단에서는 전량 매도하면서 손실 복구와 수익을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라인을 확실하게 좀 지켜줄 수 있고 이 라인까지도 충분히 지켜줄 수 있는 모멘텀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고 어느 정도 간만에 거래량이 좀 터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흐름이 어느 정도 이어지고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될 경우에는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이 끝나는 시점과 함께 다시 한번 강한 상승 모멘텀, 즉 알트 불장이 오면서 비어있는 이 매물대를 메워주면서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최종 목표가를 정하기는 쉽지는 않겠으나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 원 선 잡아주시고 일 차 목표가 홀딩해 주시면 되기, 되시겠고요. 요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요 라인 드리겠습니다. 요 삼백 원 라인 하단까지 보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리시면 되겠고, 만약 밀린다 하더라도 이 라인에서 받쳐주면서 박스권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과 이 라인 사이, 이 라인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될 때 이 라인에서는 확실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오히려 손실폭 키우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